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음력은 삼월 일일, 일지는 경인일이라고 해서 호랑이 범의 날입니다. 역사로는 그 천구백칠십일 년 서울 지하철 제일 호선 기공식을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마귀 도급의 만측위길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무엇이든 급하게 도모하지 마라. 천천히 하면 오히려 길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가유질고에 우역불소라, 집안에 질고가 있고 근심 또한 같이 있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하루를 보내시는 게 더욱 이익이 되는 날입니다. 한편 그 집안도 어, 근심이 있을 수도 모르니 잘 넘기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복진진에 입아문이라 재물복이 있으니 재리가 나에게 와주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거구종신에 사야 외출이라 옛것을 버리고 새것을 쫓으니 사방에 그 봄이 돌아온 듯 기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재복이 있는 하루입니다. 지나간 것은 버리고 새롭게 도전을 해도 운이 생겨나겠으니 무난한 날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고망 모여 역사미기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모래 언덕에 올라 어미를 바라보니 지나간 시간들은 모자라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순수역행의 삽을 여의라. 순한 물을 거슬러 오르니 일이 뜻처럼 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옛생각에 근심이 생기는 하루입니다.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는 하루가 되겠으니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부디 하루 잘 넘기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관고위현이요 만인앙시라, 본인의 그 위치가 상승하고 그 공이 나타나 여러 모든 사람들의 그 부러움을 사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길경도문이여 적수성거라, 경사가 문 앞에 다다랐으니 이것을 잡으면 맨손으로도 집안을 일으키는 것과 마찬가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본인의 자리가 상승되고 일도 잘 풀리고 행복한 하루이니 그로 인해 집안의 경사가 생겨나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험중순행에 인허득실이라 하였습니다. 아주 험난한 산중에서도 순행을 하게 되니 빈 것을 가지고도 아주 실한 것을 얻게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재수평길이요 정심수덕이라, 재수는 평범하니 마음을 바로잡고 덕을 쌓는 하루가 되셔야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뜻한 바보다 좋은 일이 많이 생겨나는 하루입니다. 다만 재수는 평범하다고 했으니 일이 잘 풀리는 것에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다분운이여 식소사본이라, 이 말씀의 뜻은 분분한 일만 있어서 식사도 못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번거로움만 가득하더라는 말씀입니다. 분주사방에 신고내하라, 역시 사방으로 분주한 일이 다양하게 있고 내 몸과 마음이 힘들고 고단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바쁜 하루인 것 같습니다. 힘들고 분주한 일이 많이 생겨난다니 하루 잘 보내시고 내일을 기다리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차일지수는 수분상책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의 그 운수는 직분을 지키는 것이 가장 상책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생재지도에 이구이문이라 재물이 생기는 방법은 대화로서 풀어나갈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본인의 그 위치에 맞게 행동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하루입니다. 이익을 원하신다면 말로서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니 이 점 미리 알아두시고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심청여수요 하우관액이라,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마음의 그 맑기가 물처럼 맑으니 어찌 관액을 근심 걱정하겠느냐는 그런 뜻입니다. 일심불해요 필성대공이라 한 마음으로 게으름을 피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하시다 보면 반드시 그 공이 따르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맑고 근심이 없는 하루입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더욱 공이 따르니 무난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불려 의여 매다실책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본다면 모든 일들이 그 뜻과 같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실패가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모타영의 사유무익이라 다른 일을 해보려고 생각하지 말아야지 모두 그 무익함으로 돌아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운수가 좀 하락세인 날입니다. 이익도 돌아오는 것이 없으니 하루 잘 보내시고 내일을 도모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 차례입니다. 행제 유수의 향자목성이라, 이 말은 행재수가 있으니 목성을 가진 사람에게 물어보면 그 답을 알겠더라는 뜻입니다. 매사 신중의 종시육일이라 하는 일의 신중함을 기하면 전부 잘 풀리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다 잘 풀리는 날입니다. 특히 행재수도 있겠다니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백초가세의 붕어장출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의 뜻은 여러 아름다운 풀들이 아름답게 싹이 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유인동해에 부와주하라, 사람들이 동쪽으로부터 와서 나를 도와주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어 그로 인해 신수도 좋아지는 하루입니다. 무리 없는 날이 되겠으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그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새우동풍의 허화만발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이슬비와 동쪽 바람에 필요 없는 꽃들만 만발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심산구오의 종시불견이라 산으로 들어가 물고기를 잡으려는 그런 격이니 마침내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고 엉뚱한 그런 방향으로 일이 진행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특별한 이익도 없는 날이라니 그저 하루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대해 보시는 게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월 십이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어느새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비 소식이 들리는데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을 대비해 우산 챙기시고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